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시작해봅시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구월 이십사일 업데이트 점검 및 패치노트 안내로 돌아온 겜좋아 프율입니다. 어... 기대되죠? 예, 여러가지 의미로 이번 주와 다음 주 화요일 패치노트는 정말 기대가 되는 것 같습니다. 자, 일단 점검 시간은 약 열두 시까지네요. 웬일이지? <laughs> 예, 정상 시간으로 돌아왔습니다. 앱 업데이트가 있을 것 같은데 정상 시간이네요. 이게 말이 안 되는데. 자, 이만 크레딧과 채용계약서 세 개, 네, 라고 합니다. 앱 업데이트 없이 데이터 패치가 진행이 된다고? 아, 아, 그러면 저게 말이 맞아요. 네, 그렇게 된다고 하고. 자, 약간 해적 느낌 나요, 진짜로. 안대 때문에 그런가. 어, 구월 사자 업데이트 패치노트 안내, 신규 유닛 한 종, 예, 여기 보이죠? 확률업 채용 두 종 해가지고 나온다고 합니다. 신규 사원 추가 Ace of Wings 이수연이 나옵니다. 예, 이게 나오는데 일단 영상은 여러분 각자 보셔야 해요. 제가 보여드릴 수가 없고 잘라서만 보도록 해요. 멈춰놓고, 어, 커넥트 십 번 Ace of Wing, 어, 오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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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까 무기 이름에 뭐라고 써있었던가? 어, 이게 뭐라고 써있는 거죠? 어, 어, 커, 커우션, 커, 커, <laughs> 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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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예, 오케이. 자, 아, 보고 자르자고? 그래, 그러자. 그럽시다. 감상 모드.
그거 알아? 원래 인간은 사종 이상의 침식체와 싸워서 이길 수 없어. 객관적으로 봤을 때 인간이 가진 힘이란 건 그만큼 나약하니까. 하지만 현실의 싸움이란 건 단순한 전투력 수치의 대결이 아니야. 강하다고 해서 반드시 이기는 것도 아니고 약하다고 해서 반드시 지는 것도 아니지. 그리고 난 단 한 번도 나보다 약한 녀석과 싸워본 적이 없어. 관리국 최강의 에이스라는 칭호가 어떤 뜻인지 알고 싶어? 좋아. 지금부터 보여주지. 이수연 출격합니다. Defensive 패널 전개. Reactive Sword 최고 출력.
멋있긴 하다. 예. 자, 에이스 오브 윙즈 이수연 나온다고 합니다. 에스에스알 등급의 각성, 공중에 떠있는 것도 좀 전에 확인을 했죠. 예, 공중에 떠있는 각성 레인저고요. 사원 타입은 전천후라고 되어 있습니다. 새로운 장비와 함께 전선으로 복귀한 이수연은 공중의 적들을 휩쓸며 등장해 단신으로 상공을 장악하는 강력한 원거리 공격수입니다. 그녀는 코핀 컴퍼니의 부사장으로 활동을 하며 S급 카운터로서 오랜 기간 동안 평가가 부재되어 있습니다. 부재되어 왔습니다. 하지만 최근 비공식 출전을 통해 과거 실적을, 실적을 월등히 뛰어넘는 기록을 세우면서 전성기가 계속되고 있음을 증명했습니다. 복귀 이후에도 돈에 민감한 성향과 철저히 사무적인 태도는 여전하지만 전투에 임할 때만큼은 전장의 에이스다운 면모를 보여주며 타의 귀감이 되고 있습니다. 그녀는 자신의 능력에 확고한 자부심을 갖고 있으나 어째서인지 과거 시절의 전투 스타일에 대해선 설명을 꺼려합니다. <laughs> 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됐고 이제 중요한 거는 여기 부분부터죠. 자, 봅시다. 패시브 이수연 기본 공격이고 범위 공격이네요. 유효타수 이가 되어 있는 거 보니까 블래스터를 발사하여 타겟과 그 주변에 범위 피해를 입힙니다. 공중 근접 공격은 건틀렛에서 현재 체력의 이십 퍼센트만큼의 추가 피해를 입힙니다. 예, 역시나 평타가 두 가지가 있죠. 예, 이게 기본적인 캐릭터 컨셉이 있는 캐릭터들은 그걸 버리는 게 당연히 싫어요. 설정 만드는 사람 입장에서는. 그래서 근접 공격으로 패면은 이십 퍼센트씩 까인다, 체력이 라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제 한 가지 확인해야 될 거는 과연 공중에서 힐대를 근접으로 패는가 마는가가 제일 중요할 것 같아요. 그쵸? 네, 그거만 확인할 수 있으면 네, 제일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초고속으로 이제 패시브 에이스의 자격 유효타수는 삼이고요. 예, 때린, 때리는 기술이 있네요. 초고속으로 전장에 투입되어 모든 유닛에게 피해를 입히며 모든 유닛에게 피해를 입히며 아까 이거 행복회로 돌리셨던 분께서 저한테 아, 우리 이수연씨 등장하면서 전장에 있는 모든 적들 피해줬으면 좋겠다라고 행복회로 돌리셨는데 혹시 직원분이세요? <laughs> 건틀렛에서는 함선을 제외한 공중, 공중 대상에게 현재 체력의 삼십 퍼센트, 삼십삼 퍼센트만큼의 추가 피해를 입힙니다. 야, 겁나 센데 그냥? 이것도 혹시 뒤에 요번에도 그거 안 했는데 얘네. 잠깐만, 밝기 또 올려줄게요. 모든 비각성 카운터의 레인저 유닛이 특수기 이하의 경직 면역 상태가 됩니다. 비각성 레인저 카운터가 특수기 이하의 경직 면역이 생긴대요. 이건 좀 지나치게 좋은데? 이거 류드밀라로 못 잡아요.
이거 왜 류드밀라를 못 잡으면 밑에 패시브 보세요. 대공중 유닛 피해 및 증가 및 감소. 공중 유닛과 상대할 때 댐증 사십 퍼센트, 댐감 사십 퍼센트야. 저거 어떻게 잡을 건데? 거기다 얘 코스트 기본 육 코스트 이상일 거라 체력도 꽤 많을 거예요. 이거를 류드밀라로 잡는다고? 이거 말도 안 돼요. 못 잡아. 네, 카린왕으로 잡아야 돼요. 제가 볼 때도. 버프 효과에 스킬 충전 속도 삼십 퍼센트 추가가 되네. 또 거기다. 그냥 수충 삼십 퍼센트가 생긴다고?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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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여러분들 그 메이즈 쿨감셋 들고 계신 분들 있죠? 그분들은 얘 쿨감 백 퍼센트 맞출 수 있겠다. 그치? 육십 퍼센트인가 그러지 않아요? 그 쿨감 세트가. 잠깐만요. 예. 아... 이걸 하면서 쿨감 백이면은 여기 써져 있는 쿨타임의 절반으로 줄여서 계산하시면 돼요. 아이, 가려놨네. 네, 가려놨네요. 절묘하게 가려놨네. 아이고. 아니, 뒤에 이게 배경이 살짝 보이잖아요. 그래가지고 보일 줄 알았는데, 예, 명도 올려봤는데 안 가려지네요, 그냥. <clears throat> 자, 이제 특수기. 어, 신형 전술 예장 아스널 윙에 자기 자율 기동 무장을 사출하여 타격과 그 주변 범위 피해를 입힙니다. 스킬 시전 후 육 초 동안 최대 체력의 삼십 퍼센트만큼 배리어가 생성됩니다. 배리어가 유지되는 동안 피해 감소율 삼십 퍼센트. 이거 얘 체력이 몇일까? 그러니까 이게 각성 캐릭터는 여러분 안 좋을 거라고 생각하지 마. 절대. 예, 절대 안 좋을 거라고, 안 좋을 거라고 생각하지 말고 무조건 좋은데 어떤 식으로 좋을지를 판단해야 돼요. 오케이? 그렇게 생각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어떻게 좋을까를 고민하는 거야. 안 좋은 건 절대 고민할 필요가 없고 어떻게 좋을까. 예. 야, 근데 <laughs> 이거 잡을 수 있나? 아스널 윙과 리액티브 소드를 접속, 접속하여 강력한 에너지로 전방의 범위 피해를 입힙니다. 스킬 시전 후 십이 초간 특수기 이하의 경직 면역 상태가 됩니다. 스트라이크 코드 이수연 맞아? 엘에스와이니까. 이수연 스트라이크가 없는 게 아쉽다. <laughs> 차라리 뭐지? 코드 이수연 스트라이크라고 써놨으면 멋있었을 것 같은데, 그쵸? 아무튼 이것도 버프에 공격력 십오 퍼센트 추가돼서 쿨 타임 사십팔 초짜리. 그림자 삼 맨 마지막은 얘를 못 쓰겠지만 그 전까진 계속 쓸 것 같아요.
자, 일단 아까 보였던 대로 요게 이제 스킬 컷인이고, 개인적으로 참 궁금합니다. 어떤 식의, 아, 예, 예, <laughs> 에스디 귀엽다. <laughs> 얘네 진짜 에스디랑 이런 거 진짜 잘 만드는 것 같아. 이 너무 귀여워. 어머나? 왜 여기는 평상시 스탠드 모션이 이거예요? 아, 스탠드 모션이 이거야? 장비 요거 입고 부끄러워하는 거야, 지금? <laughs> 아이, 내가 미쳐, 진짜. 발이 멋있다. 그냥 저는 괜찮네요. 예, 오히려 이거 뒤에 망토 없었으면 좀 허전할 수도 있었겠다라는 생각까지 드네요. 뒤에 근데 좀 많이 거추장스럽다, 그쵸? 예. 자, 채용 변경상 에이스 오브 윙즈 이수연, 기밀 채용, 델타세븐 수시 채용이 진행이 됩니다. 네, 어, 어, 어. 당연히 똑같아요. 예, 여러분들 아시던 그 기밀 채용 내용. 확정 채용 천장은 백오십 회, 기밀 채용권 삼천 개. 예, 똑같습니다. 다음은 델타세븐의 확률업 이벤트가 진행이 됩니다. 예, 여기에 가장 큰, 안, 그니까 우리가 뽑으면서도 필요하다고 뽑겠지만 아쉬운 점은 그거죠. 이거 카이롱 빼고 다 필드 드랍 캐릭터라는 거, 그쵸? 제일 아쉬운 게 그건데, 아마 이수연 나오면 실비아랑 제이크랑 마리아가 제, 되게 많이 쓰일 거예요. 예, 되게 많이 쓰일 거예요, 얘네 셋. 왜냐면 이수연 씨 자체가 스킬 세팅이 공중 유닛한테 받는 피해가 감소기 때문에 지상으로 패야 된단 말이야. 근데 지상에서 공중 패기 제일 좋은 것 중 하나가 실비아랑 제이크예요. 마리아, 마리아 실비아 제이크야. 그래서 얘네 뽑는 것도 아마 많이 노려보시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됩니다. 각성 유닛은 기밀 채용 후 수시 채용에 포함되지 않습니다. 다만 복각이 이루어지거나 뭐, 네. 자, 프로모션 에피소드. 이거는 융합팩 하나, 네, 융합팩 하나 받을 수 있는 던전이에요. 이수연을 써볼 수 있는 던전. 들어가서 꼭 해보시고, 모를 때는 저한테 오셔서 말씀해 주시면 저도 헤딩하고 있을 거니까 같이 클리어 해보도록 하죠. 자, 유닛 함선 밸런스 변경. 후... 제일 기대하던 게 나왔네. 자, 유닛과 함선의 밸런스 변경이 진행이 됩니다. 어, 일단 이프리트 체력이 감소하고 공격력이 증가하고 방어력이 증가하고 명중이 증가합니다. 체력이 삼십삼 퍼센트가 준다고요?
볼게요. 어떻게 바뀌나. 강화국 관리 기본 사양 배리어를 장착합니다. 출격 시 최대 체력의 칠십 퍼센트만큼 배리어가 생성되며, 아, 이래서 줄였구나. 배리어가 유지되는 동안에는 특수기 이하의 경직 면역 상태가 됩니다. 좋아지네요. <laughs> 네. 배리어의, 배리어가 최대 체력의 백 퍼센트로 변경. 좋아지네요. 이프리트 그냥 이제 앞으로 쓸만해지는 것 같아요. 그쵸? 그러니까 상대방의 에델이라든가 뭐 그 린생, 옌싱 같은 캐릭터 없으면, 예, 쓸만해지는 캐릭터가 되지 않을까 싶어요. 공격 시작과 종료 시작 속도가 이십오 퍼센트 증가하는 것도 달려있기 때문에 전체적인 그냥 상향이에요. 평타도 한번 볼게요. 가까이 있는 대상일수록 지탄율이 안정된다. 디펜더 유닛에게 주는 피해량이 증가합니다. 스트라이커 유닛한테도 이십 퍼센트 증가하네요. 예, 그냥 근접 캐릭터 두들겨 패라고 만들어 놓은 캐릭터네요, 이건. 네. 아, 옌싱하고 싸우면 옌싱이 이겨. 이거 보호막 벗겨져요. 알렉스는 아마 얘가 이길 것 같네요. 예, 알렉스는 이길 것 같은데 옌싱은 모르겠다. 자, 타라스크 제일 기대되고 있었죠? 체력 감소 얘 또? 아, 똑같네 이것도? 예, 똑같죠? 배리어 생성되는 걸로. 예, 똑같아요. 그리고 자가발전형 모듈을 탑재해 출력을 향상시킨다. 공격력이 증가한다. 피해받은 대상이 사 초간 방어력 마이너스 이십 퍼센트. 야, 타라스크 진짜 좋아졌다. 아, 지금도 좋거든요? 근데 이거 방어력 마이너스 이십 퍼센트 진짜 커요. 네, 아, 이거 진짜 좋아지는 거예요. 얘는 있으면 쓰셔도 될 것 같습니다. 앞으로도. 네. 다음! 자, 우리들이 기대하고 기대했던, 예, 우리의 시즈 탱크. 저는 시즈 탱크 없지만 전 이거 뽑기 실패했거든요, 그때. 우리의 시즈 탱크 에스타크. 자, 출격 자원이 하나 줄, 줄어들고요. 공, 기본 공격 사거리가 천삼백이 됩니다. 이게 아마 미아 사거리인가 그럴 거예요. 그러니까 겁나 긴 거예요. 예. 공격 준비 시전 속도가 오십삼 점 팔 퍼센트 증가. 예, 공속 빨라졌다는 얘기예요, 여러분. 느려진 거 아니에요. 그거, 그거 있잖아. 잉 치킹하는 그 시간이 줄어들었다. 정확하게는. 예, 그 빨라졌다는 얘기예요. 공격 사-, 전환 후 사거리가, 아, 공격 모드에서 사거리가 증가하네요. 천오백으로. 어, 좋다. 대신에 체력 감소하고 똑같겠죠, 뭐. 어, 공격력, 방어력, 치명, 명중 다 증가하네. 야. 비교 영상 못 만들어요, 저는, 유니님. 그리고 그거 할 이유는 없어요. 얘네들이 원할 때 뽑을 수 있는 유닛이면 얘가 비교 영상을 만드는 게 맞는데요. 그거 얘네들 어차피 나와봤자 구관리국 메카닉 그래서 언제 픽업하는데요. 그거 모르잖아. 할 필요 없어요. 자, 관리국 기본 사양 배리어를 장비합니다. 이거 똑같죠? 예, 최대 체력의 백 퍼센트만큼 배리, 보호막이 생성된다. 네.
고출력 제어장치, 어, 내용이 없어요. <laughs> 체력 증가에서 공격력 증가로 바뀌었네. 아, 이거 그러면 좋아졌네. 얘가 딜이 정말 애매해서 문제였는데 공격 증가네요. 체력 증가도 괜찮았을 것 같은데. 어차피 그쵸? 예, 이거 있으니까. 자, 이거가 평타를 맞으면 그 슬로우에 걸리는, 네, 평타였는데 어, 이십오 퍼센트로 변경이 되네요. 이십오 퍼센트로 변경이 됩니다. 어, 엄청 좋아졌네. 이거 지금 보니까 여러분 그 혹시 미로의 끝 이벤트 뽕이 아직 안 빠지신 분들, 네? 미로의 끝 뽕이 안 빠지신 분들 구관리구 컨셉으로 덱 짜도 충분히 셀 것 같아요. 거기에 이수연씨 저거 에이스 넣고, 그러니까 미로의 끝 컨셉으로 덱을 짜는 거지. 네, 그것도 괜찮을 것 같네요. 네, 충분히 세 보여요. 함선! 아, 기다리고 기다리던 카미이즈미 상향인가? 하향인가? 확인해보도록 합시다. 어, 치명 능력치가 십오 퍼센트 증가였는데 모든 치명 능력치 이백오십 증가로 바뀌고, 이건 그대로인데, 아, 이게 더 좋아. 예, 아니, 진짜 좋은 거예요. 예, 왜냐면은 여태까지는 갖고 있는 치명 능력치의 증가였기 때문에 치명타 높은 캐릭터만 이거의 효율을 받았었거든요. 근데 지금은 그냥, 그냥 전체적으로 이백오십 증가라서 이백오십이면 대충 한 십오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쯤 될 겁니다. 대충. 예. 아, 좋아요. 이게 건틀렛에서 어떻게 적용되는지에 따라 달라요. 예, 건틀렛에서 어떻게 적용되는지 몰라. 해봐야 알아요. 건틀렛에서 장비로 인한 추가 옵션은 다 십 퍼센트만, 그러니까 장비와 성장에 의한 옵션은 십 퍼센트 적용된다고 했지만 함선 버프는 십 퍼센트 적용된다고 말한 적이 단 한 번도 없어요. 그래서 어떻게 적용되는지 한번 보도록 해요. 이십오 증가하는 거면 사실 의미 없어. <laughs> 네, 함선 주위에 강력한 기류를 형성합니다. 였어. 근데 엔진 출력으로 선택한 영역에 강력한 기류를 생성합니다. 생성 시 연구 효과를 제외한 의미의 버프 한 개가 제거되며 팔 초간 주변의 모든 적들을 지속적으로 끌어당기면서 범위 피해를 입힙니다. 엔터 일 스킬까지 섞여 있어요. 심지어 엔진 출력으로 선택한 영역에 강력한 기류를 생성해서 어, 범위 피해를 입히고 공속까지 감소시킵니다. 예, 카미이즈미 겁나 좋아졌네. 이거 써야겠네요. 내일부터는 열심히 카미이즈미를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자, 지금 채팅창에서 난리치시는 옆에 레이크교 분들 진정해요. 우리 카미이즈미도 세졌어. 자, 이제 레이크 과연 어떻게 바뀔지. 얘는 패시브가 바뀌는 건 없어요. 왜냐면 패시브 자체는 되게 좋았어요. 모든 유닛 댐감 십이 퍼센트인가 십삼 퍼센트인가, 그쵸? 네, 되게 좋았기 때문에 과연 쓸데없던 단단해지기 어떻게 바뀌었는지, 일 스킬이 단단해지기였거든요. 네, 바뀌었는지 봅시다.
원래는 그냥 단단해지기였어요, 말 그대로. 예, 근데 함선을 보호하는 위장 장, 위상 장벽을, 위장 장벽? <laughs> 위상 장벽을 전개합니다. 함선과 아군 유닛에게 최대 십오 퍼센트만큼 배리어를 십 초간 생성합니다. 야, 오송님 일로와. 오송님 일로와. 오송님, 님 직업 맞지? 솔직하게 얘기해요. 아니, 제가 왜 이 얘기를 하냐면 오송님이 매번 얘기하던 게 그거예요. 레이크 슈페리어 일 스킬이나 이 스킬이 발동될 때 아군 전체한테 보호막 걸어주면 진짜 좋지 않을까요? 라고 나한테 몇 번이나 얘기했었거든? 예, 근데 진짜로 그렇게 적용이 됐어요. 배리어가 유지되는 동안 특수기 이하의 경직에 면역이 됩니다. 십 초 동안. 와. 자, 두 번째 거. 정말 쓸데없었던 그 천천히 밀어내는 벽. 그래서 룸이나 뭐 점프 뛰는 캐릭터들은 그냥 넘어 지나왔었고, 회피 높은 캐릭터들도 심지어 이거 벽 뭐야? 하고 옆으로 비껴서 지나왔었죠. 네, 어떻게 바뀌었는지 한번 볼게요. 전개 시 적에게 피해를 입히는 고출력 위상 장벽을 맵의 양쪽 끝에 전개합니다. 양쪽 끝에. 두 개의 위상 장벽이 맵 중앙으로 이동하며 모든 적을 중앙으로 밀, 모이게 한 후에 폭발하여 범위 피해를 입히고 공중으로 띄웁니다. 야, 아, 레이크 진짜 좋아지긴 했다. 타워는 안 움직여요. 네, 타워는 지금도 안 밀립니다. 타워 안 돼요, 빵아저씨. 예, 타워 안 돼요. 그러니까 이거 그런 용도야. 지금 말씀하신 대로 여기에 모아놓고 각성유미나 거기다 던지시면 됩니다. 야, 근데 이거가 문제다. 일 스킬이 문제다. 특수기 이하의 경직 면역이 좀 크다. 예, 요게 크네요. 아무튼 내일부터 이제 추가적으로 함선 두 개 추가될 것 같아요. 건틀렛에 카미이즈미와 레이크 슈페리어. 아, 재밌을 것 같아요. 예. 아니야, 얘는 나와요. 이거 일 스킬이 너무 좋아서 나와요. 이 스킬은 살짝 애매할 수도 있는데 일 스킬이 너무 좋아서 나와요. 종신계약 상태인 유닛의 연봉 겸, 연봉 협상을 할 때 경험치 추가 문구 위치가 조정됩니다. 로그인 화면에서 에이스 오브 윙즈 이수연으로 변경됩니다. 스트롱홀드가 종신계약 대사가 보이스와 일치하도록 변경이 되었습니다. 까지 예, 오늘 구월 이십사일 업데이트될 내용 패치 리뷰를 여기까지, 패치 프리뷰인가요? 예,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유튜브 분들 빠이빠이.